네, 평론가 조우석입니다. 탄핵 사태의 와중에 드디어 좌빨의 수괴로 꼽히는 백낙청까지 등판을 했습니다. 백낙청, 제가 이 너알아TV 스튜디오에서 여러 번 말씀드려서 독자분들에게 그리 낯선 사람이 아닐 줄로 믿습니다. 서울대 영문학과 출신의 교수 출신입니다. 그런 그는 대학을 은퇴한 이후 아직도 날뛰고 있습니다. 민주당과 좌파 시민사회 전체를 통틀어서 최고 사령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좌빨 세계의 최고 우두머리, 수괴가 누구냐 하면 백낙청이라고 꼽으면 됩니다. 그런 백낙청이, 그런 무시무시한 백낙청이 이 국면에 나섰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탄핵판이 새로운 국면으로 간다는 뜻하고 똑같습니다. 단순히 윤석열 대통령을 내쫓는 그런 게임이 아니고 더 무시무시한 게임을 쟤네들이 하고 있다고 하는 짐작을 하게 합니다. 실제로 백낙청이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차제에 새로운 세상을 열자. 저는 이걸 이 말에 함축된 의미를 알기 때문에 무시무시한 선동이라고 봅니다. 좌빨 동네의 호메이니가 직접 마이크를 잡고 이렇게 떠들었다고 하는 거는 이게 예사롭지 않게 들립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까요? 지금 탄핵판을 뛰어넘어서 대한민국을 좌익혁명의 세상으로 만들자는 얘기라 아무도 눈꽃만큼도 다를 게 없습니다. 현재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둘러싼 진통은 그저 명분 구실일 뿐입니다. 실제로는 대한민국을 들어엎자는 체제 전쟁이 진행 중이라는 걸 극명하게 보여주는 게 백낙청의 등판 사건입니다. 보통 최고 실력자는 뒤에 숨어서 은둔해 있으면서 지령을 내리는데 좌빨 세계는 그게 아닙니다. 백낙청까지 등판을 했다. 이게 무시무시한 게임이라고 하는 걸 우리한테 새삼 보여줍니다. 자, 이게 백낙청이가 했던 문제의 메시지가 뭐냐? 며칠 전에 했던 유튜브 방송입니다. 썸네일을 보시겠습니다. 제목은 변혁적 중도의 때가 왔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게 백낙청이가 꼴에 먹물이 들었다고 이게 애매하게 얘기합니다. 윤석열을 쓰러뜨리자 뭐 이런 얘기를 안 합니다. 변혁적 중도의 때가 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 변혁적 중도라는 게 무슨 뜻인가는 제가 좀 이따 설명드리겠고, 이 방송을 유심히 보면 아니나 다를까 백낙청은 촛불혁명의 힘찬 재출발을 이 방송에서 격려하고 있습니다. 촛불혁명이 드디어 재출발을 했다라고 뒤에서 빵빠레를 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좌익과 국민들의 촛불혁명이라고 하는 걸 K-팝과 K문학 그리고 K민주주의가 자연스럽게 결합된 것이다라고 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광주에서 불리는 임을 위한 행진곡이 K-팝과 함께 불려지고 있고 소설가 한강이가 쓴 소설 소년이 온다 등을 들고 나온 사람도 일부 있다는 얘기를 들면서 백낙청은 이렇게 호들갑 아닌 호들갑을 떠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방송에서 핵심은 뭐니 뭐니 해도 변혁적 중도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게 핵심 키워드입니다. 변혁적 중도는 백낙청이라는 사람이 항상 해오던 말이기도 합니다. 지금은 이게 무슨 뜻이냐면 분단체제를 뛰어넘는다. 분단체제를 해소하는 남북 간 재통합을 전제로 합니다. 백낙청이라고 하는 좌빨노인은 변혁적 중도를 현재의 한반도 체제를 바꾸는 남북연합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현재 분단 체제를 뛰어넘어야지 한반도에 진정한 평화가 온다. 뭐 이런 얘기인데 구체적으로 남북연합이란 뭐냐? 간단합니다. 김대중과 김정일 등이 얘기했고 이재명, 문재인 등이 합창을 해왔던 연방제 통일의 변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말을 바꿨다. 연방제 통일의 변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게 남북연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이렇게 말이 두 개가 다르냐? 그거는 백낙청 특유의 용어 혼란 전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 더 물어봐야 됩니다. 근데 중도는 또 뭐냐? 변혁적 중도에서 변혁이라고 하는 게 남북 분단의 현 체제를 뛰어넘는 제3의 뭐라고 치자. 그 중도는 왜 들어갔냐? 그건 뭐냐? 좌도 우도 아닌 국민들을 꼬드기는 작업, 즉 중도 확장 작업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저는 백낙청의 뱃속을 들여다 나왔기 때문에 압니다. 뭔가 수상적인 분위기를 팡팡 풍기고 있지만 그거는 국민적 합의가 전혀 없는 좌익 세상으로 가자는 선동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백낙청의 이 유튜브 중에서 쇼킹한 거는 자신의 백낙청이가 붉은 인간 백낙청의 본색을 은근슬쩍 아니 노골적으로 드러낸 대목입니다. 이를테면 우리 헌법 4조에 명문화되어 있는 자유민주주의를 부르주아 민주주의에 불과하다고 슬쩍 격하를 합니다. 와, 이거 대단한 대단한 백낙청의 본색 드러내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라고 명문화했던 헌법 4조를 그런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건, 야, 그건 부르주아 민주주의에 불과하다고 격하를 합니다. 자유 부르주아 민주주의라고 하는 거는 공산주의자들이 옛날부터 레닌, 그 전에 마르크스부터 기존에 있던 민주주의를 격하하는 얘기를 백낙청이가 지금 반복하고 있다. 이거 으스스한 얘기입니다. 즉 그런 민주주의는 가짜 민주주의고 부족한 민주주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백낙청이가 들고 나온 게 80년대 주사파 운동권이 떠들어댔던 NL, 즉 민족해방 노선을 섞어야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주사파들이 얘기했던 그 언제적 민족해방 노선을 섞어라. 거기 이것만으로 다 된 거 아니다. PD 노선. 그때 NL과 PD 노선이라고 양분돼 있지 않습니까? 이른바 민중민주주의도 창조적으로 결합시키자. 그래서 자유민주주의에다 민족해방 NL 논리를 집어넣고 PD 노선까지 집어넣어서 거대한 섞어찌개를 만들자. 이거를 백낙청은 창의적 재결합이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즉 자유민주주의를 부정화하는 걸 이렇게 우아하게 얘기한 거에 불과합니다. 저는 이 발언만으로도, 백낙청의 이 발언만으로도 그를 국가보안법으로 걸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백낙청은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금수저를 물고 백신의 부르주아 집안에서 태어나서 미국에서 학위를 했고 서울대 교수까지 역임했던 사람입니다. 그랬던 백낙청이 드디어 붉은 봉색을 이 방송을 통해서 드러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이 자기 뜻대로 되는 걸 보고 희색이 만면해가지고 드디어 본색을 드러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 가지 저는 이 방송에서 섬뜩한 대목이 있습니다. 북한을 북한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백낙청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야, 대단합니다. 백낙청의 자신감이 지금 대단합니다. 간이 배 밖으로 튀어나왔습니다. 그리고 북한을 가리켜서 이런 얘기도 합니다. 수령과 인민이 일치가 된 사회라는 얘기도 합니다. 야, 백낙청 참 수상적인 사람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람의 마음속에 북한이 어떻게 자리 잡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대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어쨌거나 새로운 세상을 만들자는 이 좌파 총사령관 백낙청의 진군 나팔은 정말 방송을 들으면 들을수록 으스스합니다. 지금 탄핵 사태의 배후에 무엇이 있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 백낙청이 누구인가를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는 1936년생입니다. 나이가 적지 않습니다. 지난해 88세 미수를 지냈다는 얘기입니다. 올해로 94가 다 된 노인인데 그는 지난해 4월 총선 직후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지난 4월에 쟤네들이 대승을 하자 백낙청이 그야말로 환호성을 지릅니다. 뭐라고 했냐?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키라 라고 하는 지령을 그때 내립니다. 윤석열을 탄핵시키라고 하는 진군 나팔 소리를 냅다 울린 바 있습니다. 이 총선의 승리 이후 윤석열까지 밀어붙여서 끝장내자고 하는 암시를 줍니다. 구체적으로 올해 안에, 그러니까 2024년 안에 해치울 수도 있다고 하는 암시를 줍니다.
어떻습니까? 이게 현실화된 게 바로 탄핵 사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총선 직후 백낙청의 그런 모습을 보고 저는 경고를 했습니다. 이건 백낙청 개인의 견해가 아니다. 조기 정권 교체를 겨냥하는 좌파 진영 전체의 의견을 반영하는 것이다. 그리고 이 탄핵 사태의 뒷배를 봐주고 있는 북한, 중국의 속내까지 드러내는 그야말로 큰 사건이다. 이거 조심해야 된다라고 그때 제가 경고를 했습니다. 백낙청은 이렇게 일이 있을 때마다 큰 그림을 보여주면서, 그야말로 큰 그림을 보여주면서 민주당과 좌빨 시민사회를 하드캐리 끌고 갑니다. 무서운 노인네죠. 그런 백낙청이가 거의 3년 전에 좌파가 이제 이재명이가 윤석열 대통령한테 대선에서 패배한 직후에도 백낙청, 이걸 끌고 간 게 백낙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때 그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이재명은 김대중 이후 최고의 정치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유튜브를 보고 제가 기겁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 말도 아닌 정치적인 악마에 해당되는 이재명을 어떻게 김대중 이후 최고 정치인이라고 얘기를 합니까? 저는 김대중 자체도 한국 정치사에서 있어서는 안 될 위인이라고 보는데, 어쨌거나 김대중이 쟤네들한테는 무슨 큰 바위 얼굴 아닙니까? 그런 이재명이가 김대중과 거의 동급이다라고 띄운 게 바로 백낙청이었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다 비웃었습니다. 대선에서 패배한 게 이재명인데 어떻게 그 사람을 중심으로 민주당을 재건할 수 있단 말이냐라고 조롱을 했습니다. 야, 백낙청이가 맛이 갔구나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닙니다. 실제로 백낙청의 뜻대로 이재명이를 민주당을 장악을 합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섣부르게 계엄령을 내렸건 안 했던 간에 지금 되치기에 성공을 해서 대한민국을 위기에 몰아넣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 모든 돌아가는 거는 대선도 그렇고 그 전부터 백낙청의 뜻대로 흘러왔다고 하는 게 중요합니다. 물론 순진한 사람들은 물어봅니다. 어떻게 그 정치적인 악마이고 중대범죄 혐의자에 불과한 이재명과 저렇게 곱상하게 늙은 노인네가 서로 짝짝꿍일 수 있느냐고 당황해 합니다. 그런 반응은 저들 세계를 모르니까 하는 얘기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진짜 민주당은 3년 전 백낙청의 교시 그대로 착착착 흘러왔습니다. 정말로 이재명은 민주당을 장악했고 지난 총선에서 대성공을 거둡니다. 이런 와중에 백낙청이 다시 며칠 전에 엊그제 나와가지고 윤석열 탄핵에 나팔소리를 지르면서 새로운 세상을 열자라고 떠들었다면 대한민국이 정말 위험에 빠졌다고 하는 걸 다시 한번 우리에게 환기를 시켜주는 대목입니다. 자, 그랬던 백낙청이 어떤 인간인가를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됩니다. 뭘 알아야지 대응을 할 거 아닙니까? 백낙청은 그 옛날 1966년도에 계간지 창작과 비평을 발행을 합니다. 거의 60년 전입니다. 놀라운 일 아닙니까? 60년 가까이 이 잡지를 중심으로 해서 좌빨 권력을 형성해 옵니다. 그러면서 모든 대한민국 지식인들이 나는 백낙청을 닮고 싶다라고 하는 공식적 비공식적인 합의가 있었습니다. 백낙청은 대한민국 지식인들의 모델이었습니다. 겉으로 보면 희멀건하고 온화하게 생겼습니다. 하지만 속에는 그야말로 무시무시한 대한민국 파괴 세력을 상징하는 인간이다. 온화하게 생긴 얼굴 자체가 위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말씀드린 대로 좌빨 세계의 호메이니, 배후 조정 중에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전부터 원탁회의에 좌빨 세계의 모든 의사를 결정하는 핵심 비공식 회의체가 원탁회의입니다. 이 원탁회의의 좌장으로 군림을 해왔던 사람입니다. 옛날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원탁회의는 민주당과 재야를 통틀어서 좌빨 동네의 컨트롤 타워, 즉 관제탑, 사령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에 뭐 포만 잡고 있는 거냐? 그건 아닙니다. 12년 전, 딱 12년 전, 그러니까 2012년 총선에서 야권연대, 사진을 지금 보시지만 야권연대라는 걸 주도를 합니다. 주도하면서 이석기를 포함한 33명의 종북 좌파 통진당 인사들을 국회에 진출시키는데 혁혁한 공을 세웁니다. 아까 그가 떠들어댔던 이른바 민중민주주의, 진보적 민주주의를 신봉하는 종북단체가 대거 대한민국 국회 내부에 진입하는 계기를 다름 아닌 백낙청이 만들었다고 하는 걸 우리가 잊으면 안 됩니다. 그런 백낙청은 무관의 제왕입니다. 사회학자 중에 한완상이라고 있습니다. 그 한완상과 함께 문재인의 비공식 국사 스승이라고 하는 점도 여러분이 기억해 둬야 됩니다. 흥미롭게도 지난해 백낙청은 방송에서 하는 일이 많습니다. 좌빨 진영의 골칫덩어리인 이재명과 조국 사이의 관계도 교통정리에 나섭니다. 이재명하고 조국이랑 서로 불편한 관계에 있을 때 교통정리를 합니다. 외부에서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이 둘은 경쟁관계가 될 수 없다. 조국은 빨라야 차차기 대선 후보를 놓고 경쟁하는 게 맞다라고 이재명 손을 들어주고 조국을 뒤로 밀어냅니다.
물론 이재명이가 깜방에 가기 전에 그런 얘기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백낙청은 엄청나게 섬뜩한 얘기도 했다는 걸 우리가 기억을 해둬야 됩니다. 탄핵은 국회가 탄핵을 하고 헌재가 판결하는 과정이지만 국민 입장에서 보면 선출되지 않는 권력이 헌재인데 거기에 탄핵해 주세요라고 얘기하는 것은 떳떳하지 않다. 헌재의 판결을 기다리기보다는 국민들이 더 능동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선언을 합니다. 이게 굉장히 위험한 얘기입니다. 헌재 따위를, 헌법기관을 무시해버리고 촛불의 힘으로 찍어 눌러버리겠다라고 하는 주문입니다. 다시 얘기하면 혁명적 상황을 만들어서 윤석열을 내쫓겠다. 그게 맞다라고 하는 선동을 시작한 것입니다. 백낙청은 그야말로 지난 몇십 년 사이에 좌빨 세계의 우두머리로 군림하면서 대한민국의 모든 혼란을 조성해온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백낙청이는 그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문재인의 그 지긋지긋했던 적폐청산이라고 하는 구호의 이론적인 배경도 그가 했습니다. 2017년 창작가 비평 보모에 문제의 글을 백낙청이가 게재를 합니다. 그 글에서 백낙청은 촛불혁명이 궁극적으로 승리하려면 분단체제에 기승해서 국정농단을 일삼은 자들을 단죄해야 된다라고 하는 요지에 선동을 합니다. 그랬던 백낙청이가 이번에 떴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국면에서 떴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정말 예의주시해야 될 새로운 변화다. 이재명 넘어 있는 그 무시무시한 인간 백낙청을 우리가 어떻게 견제하고 어떻게 뛰어넘을 건가를 고민해야 된다는 제안이 바로 오늘 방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백낙청의 실체에 관한 저의 방송이 100% 맞습니다. 믿어주십시오. 다시 한번 방송을 경청해 주시면서 백낙청이 움직이는 좌빨 세계의 움직임에 귀를 쫑긋 세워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